할렐루야! 쉬운 성경으로 구약 듣기 이십 일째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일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를 들으시겠습니다. 이십일 장부터 이십삼 장은 시내산 시민법, 소송법, 절기법 등의 율법 조항입니다. 이 율법은 아직 사회생활이 복잡하지 않았던 삼천오백 년 전에 고대 근동의 생활상을 반영하여 어떻게 인권을 존중하고 재물을 정당하게 사용하며 건강한 공동체를 지켜나갈 것인가의 기준을 제시하신 것입니다. 생활과 삶이 복잡한 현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은 각 율법의 세부 조항 자체보다는 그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의 원리를 발견해야 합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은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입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난이나 형벌의 이유로 노예로 전락한 동족의 인권을 어떻게 보호해 주어야 하는지, 히브리 종에 대한 법과 사형에 해당되는 죄, 그리고 피해보상법을 다룹니다. 이십이 장은 재산권을 침해받았을 때의 손해보상과 결혼을 빙자한 간음법, 무당, 수간자, 우상 숭배자에 대한 사형법, 약자를 위한 사회보장법과 서민 이스라엘의 의무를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장은 공정한 재판에 관한 법, 토지, 안식년과 각종 절기 규정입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세부적인 율법 조항을 주시면서 가나안 땅에 입국하면 바로 시행하라고 하신 조건부 율례들에 대해 묵상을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앞에 한 천사를 보내어 가나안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주시고 예비하신 가나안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데려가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러니 그 천사의 말에 절대 복종하라고 하십니다. 또한 그 천사가 먼저 가서 가나안 족속을 진멸할 것이니 그들과 언약하지 말고 그들의 모든 부도덕한 행실과 또 우상숭배 흔적을 다 부수고 쫓아내어 가나안 족속이 그 땅에 머무르게 하지 말라고 강력하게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두 가지로 요약됩니다. 가나안 땅에 이르도록 인도하는 천사에게 절대 순종하라. 그리고 가나안 족속은 완전히 쫓아내어라.
특별히 가나안 족속을 내 앞에서 쫓아내라는 말씀은 내 얼굴 앞에서 보이지 않게 확실히 몰아내라는 의미입니다. 내 눈에 띄지 않도록 완전히 제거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 강력하게 가나안 백성을 쫓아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시는 목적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제사장 나라를 세우려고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나라는 물질과 힘이 다스리는 악하고 음란한 세상의 나라가 아닙니다. 출애굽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갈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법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별하였으니 이방인의 풍속을 쫓지 말고 율법을 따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구별된 삶을 살지 못하면 제사장 나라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애굽의 삶을 청산하고 가나안의 삶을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가 다스리는 제사장 나라를 이루기 위해 하나님은 내 눈에 띄어 너를 유혹하게 할 죄의 소지를 완전히 제거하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중앙가족 여러분, 우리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물질과 힘이 다스리는 악하고 음란한 세상을 자꾸 접촉하다 보면 유혹을 받아 범죄하기 쉽습니다. 죄의 끈질긴 유혹이 얼마나 위험한지 우리는 선악과를 통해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상에 속한 모든 옛사람의 습관과 죄의 유혹을 깨끗이 몰아내어 범죄의 소지를 처음부터 제거하는 결단을 내리라 명령하십니다. 예수님의 피로 구원받은 성도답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으로 영광 돌리시는 이천이십일 년 한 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